안녕하세요. 호두엄마입니다. 오늘 키핑장에 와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한 일이 참 없는 것 같으면서도 많이 있는 그런 날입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는 애는 환엽 주피터거든요. 엽성이 굉장히 넓어요. 이렇게 보시면 잎이 굉장히 넓은 게 느껴지실까요? 이 아이가 잎이 굉장히 넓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가진 화분 중에서 가장 큰 화분이고요. 여기 옆에는 로또 군생, 옆에는 판도라, 그리고 그 옆에 새로 들인 아이 이름이 티아라입니다. 그래서 며칠 전에 데려왔다가 이제 심어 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뒷자리에 큰 아이들을 쭉 분간 이렇게 화분 배치를 새로 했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풀분에 있는 애들을 제일 밑으로 내려놓았습니다. 이렇게 잘 이게 앵글을 잘 못 잡아서 참 어지러우실 텐데 죄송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풀분 애들 밑으로 내리고, 또 저 대품을 제가 사실은 작게 사서 크게 키워보는 게 목표였는데 다들 만류하시더라고요. 왜냐하면 키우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키우려고 하는 애가 이 주피터거든요. 이 주피터를 빵빵한 얼굴을 가진 빵떡이로 만들어 보려고 지금 준비, 화분도 원래는 이거보다 더 작은 화분에 있었는데 큰 화분에 앉혀 주었습니다. 그리고 창 종류들은 분갈이를 얼추 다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보면 요 아이는, 여기는 프랭크고요. 여기에는 퀸카라는 애인데 잎장 속에서 다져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가 점점 짤통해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. 그런데 이 베라가모 돼지, 예은분 돼지에 얹혀있는 얘는 자꾸 층수를 올리면서 애가 올라가고 있습니다. 모양이 예뻐서 일단 그냥 내버려 두긴 하는데요. 만약에 웃자란다 그러면 얘도 목을 쳐야겠죠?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, 오늘 중요한 정보는 이 화분입니다. 이 화분 도엔도 화분이거든요. 예은분에서 나오는 건데 뿌리 활착에 굉장히 좋습니다. 원래 이 화분에 릴리패드를 안 쳐주었는데 릴리패드가 물도 별로 안 줬는데 얼굴이 아주 그냥 빵떡이가 됐어요. 그래갖고 뽑아놨어요. 물 빠질 때까지. 물기가 좀 빠져서 애가 자리를 잡으면, 얼굴이 좀 작아지면 다시 이 자리에 심어줄 계획이고요. 여기 보시면 이건 사장님이, 여기 오복다육 사장님이 알려주신 정보인데요. 이렇게 보시면 하이포넥스라고 종합영양제인데 이게 비율은 리터에 보면은 이 1000배, 2000배 희석이거든요. 근데 이게 영양이 그렇게 좋다고 그래서 일단 1차 도포를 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겨울 되기 전에 영양도 좀 주고 애들 좀 짱짱하게 해보려고 지금 그렇게 심어 주었습니다. 아니, 약을 쳤어요. 제가 말이 헛나오네요. 그리고 이렇게 보면 오늘 아이고 낮 동안 꽃이 피었었는데 얘 이름은 군옥이거든요. 얘는 낮에 꽃이 피고 저녁 어스름할 때 이렇게 다시 잎을 오므리나 봐요. 꽃 보기를 엄청 기다렸다가 아까 정말 예뻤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오므렸네요. 그리고 여기 국민이들 아직까지는 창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. 국민이가 더 예쁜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예쁘죠. 그런데 지금 물듦은 생각보다 진하게 물이 안 들거든요. 예상외로 날씨가 너무 따뜻해갖고 얘들이 물이 좀 덜 드는 것 같아요. 오히려 성장을 하는 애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아이들 보면 좋다가도 또 갑자기 추워지면 적응 못할까 그냥 마음이 조마조마합니다. 다육이 키우는 건 굉장히 제가 생각할 때는 하루도 쉴 틈이 없고 또 지루할 틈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들 소인재금 지금 예쁘죠? 이 아이들이 만져봐서 끈적함이 진하면 물을 줘야 돼요. 소인재는 나무형 관목형이기 때문에 물을 상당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물을 줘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먼로 쌍두, 올여름에 먼로가 핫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얘 심어놨는데 지금 많이 짤뚱해진 모습이긴 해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옆에 얘 이름이 뭐였더라? 얘 이름이 터치미하고 매직잼 이렇게 예쁘게 심겨져 있고요. 그리고 저번에 마블금을 큰 아이를 이제 크게 키우고 있다고 큰 화분에 앉혔다가 이 아이가 점점 다져진대요. 그래갖고 이렇게 딱 맞는 화분에다 식재를 다시 했습니다. 그리고 저번 때 분갈이 영상 때 보여드렸던 아이가 얘거든요. 지금 뿌리 활착을 이제 해가는 중인 것 같은데 많이 물들었죠. 이거보다 더 많이 물이 드는 아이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여기 치요, 요 아이가 치요인데요. 빨갰었거든요. 아직도 이렇게 되고 있어요. 그리고 계절을 잊어버렸는지 이렇게 연지곤지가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. 이런 아이들 <clears throat> 오늘은 키핑장에서 이런저런 일을 했고요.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은 변함없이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 오늘 키핑장에서 이제 커피도 마시고 일도 하고 이렇게 저 즐거운 일을 했거든요. 요즘에 독감이 기승을 부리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독감 조심하시고요. 이제 겨울 준비 잘 하셔서 슬기롭게 겨울을 나시는 우리 다육이 매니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